안녕하세요. 스마트 컨버전스의 임성태입니다. 옆에는 현대로봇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저희가 준비한 서비스는요, AWS의 SNS 플랫폼하고 AWS의 클라우드에서 S3 쪽 플랫폼을 이용하는 겁니다. 서울시에서 제공하고 있는 공공 데이터 주소 쪽을 이용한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 두 개의 서비스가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관광객들한테 스마트한 서울시 지도를 서비스하는 서비스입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이 사이니지 쪽은 예컨대 관광지나 특정 지역의 관광객들이 자기 핸드폰을 가지고 그 지역에 방문했을 때 상호작용을 일으키는 지도를 가이드해 드리는 거죠. 안내해 드리는, 그 사람에 맞는 코스를 안내해 드리는 그런 역할을 같이 하게 되고요. 이런 스마트폰, 이 태블릿인데요. 실제 스마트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안에 이 아마존의 푸시 메커니즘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 두 개의 장치가 상호작용을 일으키는 그런 서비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수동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 미리 이렇게 연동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연동을 하고 나서 사용자가 특정 지역 안에 저희 쪽에서 준비해 놓은 이콘이 있는 지역 안에, area 안에 같이 사이니지가 하나로 연동되는 거예요. 사이니지가 하나로 연동이 되고 있는 이 공간에 자신의 스마트폰을 가지고 저희 어플을 설치한 상태에서 그 존 안에 접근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detection을 해서 상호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러면 실제 서비스가 운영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취향에 맞춰서 어떤 코스를 원하는지를 물론 자동으로 그냥 할 수도 있고요. 지금은 방문객이 여러 명이 같이 있다. 어른 노약자도 같이 오셨고, 우리 쪽에서는 사진 명소나 문화체험 위주, 한옥 위주, 맛집 위주로 좀 가고 싶다라는 거, 애들이 있어서 계단이 많은 곳은 좀 회피하고 싶다라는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확인해 보시면 자동으로 요거에 대한 정보를 이용해서 특정 코스가 조합이 됩니다. 연동이 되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그 지역에 가까이 왔다라고 치면 이렇게 누구인지를 파악해서 자동으로 내부에서 연동이 됩니다. 추천 코스를 지도에, 서울시 지도에 API를 통해서 SDK를 내장을 해서 이렇게 지도를 만들었고요. 그 코스는 아까 선택했던 그 사용자에 맞는 프로파일을 이용해서 어느 쪽 코스로 안내를 하는 게 좋을지를 이렇게 사전에 파악해서 추천을 한 코스가 되겠습니다. 예, 북촌에 가면은 6경하고 7경 이쪽이 굉장히 유명한데요. 예, 아까 제가 그 사진 명소를 선택을 좀 했었거든요. 예, 한번 볼까요? 예. 가면 자동으로 핸드폰을 들고 이 지역 안에 가면 와이파이, GPS, beacon 정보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어느 지역에 와 있는지 파악을 하게 되고요. 그거에 대한 정보를 이용해서 콘텐츠가 자동으로 노출이 됩니다. 이건 무인 curation이라고 표현을 요즘에 많이 하는데, 이렇게 그 지역에 와서
서울 600년의 시간을 느낍니다.
이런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런 데이터 콘텐츠 자체가 공공누리 데이터이고요.
양옆으로 빼곡하게 늘어서 있는 한옥을 따라 언덕 끝까지 올라간 다음 뒤를 한번 돌아보시겠어요?
서울시에 있는 공공데이터, 한국관광공사에 있는 데이터를 저희는 활용하고 있습니다.
한옥 지붕들 사이로 고층 빌딩이 가득한 서울 시내 풍경이 나타납니다.
만약에 중국인이라고 그러면 중국인의 콘텐츠로 나레이션도 중국어로 나오고 텍스트 자체도 중국어로 나옵니다.
마주보이는 산은 남산인데요. 꼭대기에 있는 뾰족한 탑은 N서울타워랍니다. 서울의 경치가 한눈에 띄는 전망대라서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죠.
북촌 육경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VR을 추가로 콘텐츠를 연결을 해놨는데요.
전통미 가득한 한옥 사이로 보이는 고층 빌딩들의 모습이 묘한 감성을 불러일으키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실제 그 지역에 맞는 것들을 사전에 볼 수도 있고요.
이 언덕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북촌 육경이랍니다.
현장에 가서도 이렇게 연동해서 볼 수가 있어요. 이쪽 코스를 즐기서 이제 스마트 관광 지도가 되겠죠.
맹사성 측.
지도도 이제 보시면 언어별로 저희가 사용자가 누구인지를 알아서 거기에 따라서 영문, 한국어, 중문 중에는 이제 두 가지 간체나 번체를 사용할 수 있게끔 연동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컨대 이렇게 항공 사진으로도 볼 수가 있겠죠. 경로 찾기를 예컨대 이 스마트폰에서 매뉴얼 방식으로도 볼 수가 있죠. 굉장히 다양한 콘텐츠들이 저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뭘 더 볼까요? 네.
칠경이 아름답습니다.
아, 칠경이요? 네, 칠경 한번 볼까요?
예.
네, 칠경유관. 네. 그래서 실제 내가 북촌 지역에 가 있다라고 치면 그 현장의 위치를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가야 되는지 코스를 안내를 해줍니다. 이렇게.
이 서울시 지도가 좋은 점은 이렇게 골목골목을 이렇게 찾아서 갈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좋은 장점입니다. 구글 쪽 지도를 갖고 요거를 만약에 안내를 한다라고 그러면 중국인은 볼 수가 없겠죠. 이 한국어 위주의 서비스로 제공이 되고 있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바꿔가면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그 서울시에서 제공하고 있는 공공 데이터들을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고 있다라고 자부합니다. 추천 코스를 가장 많이 가는 코스들을 저희가 좀 미리 어느 정도 테마별로 이렇게 코스를 잡아놓기도 했는데요. 요런 거 한번 볼까요? 네. 팔경 쪽에 돌계단 뭐 이런 식의 된 것들을 직접 가지 않아도 내가 이쪽 코스가 원하는 길인지 아닌지를 사전에 볼 수도 있고요. 팔경? 예, 이런 식으로. 만약 외국인이다 그러면 중국어나 뭐 영어 이런 식의 컨텐츠를 지원하도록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하는 서비스는 서울시 지도를 연동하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Radxa 보드가 셋탑박스의 역할을 하고 거기에서 게이트웨이 역할을 통해서 아두이노 쪽에 있는 우노보드의 블루투스 모듈과 연동을 해서 이쪽에 상호 반응을 일으키는 역할을 하드웨어적으로 저희가 추가적으로 만들었고요. 직접. 그거와 더불어 AWS의, 그러니까 아마존의 SNS push를 이용한 그쪽의 플랫폼을 이용한 연동이 되겠습니다. 서울시 관광 지도를 공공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실제적인 서비스와 연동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뭐 하나 더 서울시 쪽에서 제공하는 API 중에 나갑니다. 편의시설도 찾을 수가 있는데요. 뭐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 같은 거를 내 위치에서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도는 당연히 서울시 거를 연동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버스 정류장의 노선 정보나 이런 것들을 노출하는 거는 그 서울시에서 제공하는 API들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런 공공 데이터들에 대한 서비스도 연동되고 있다는 게, VR 컨텐츠만 보고 싶다 그러면 VR을 누르면 VR 한번 넣어주세요. 키보드를. 제가 한번 넣을까요? VR 네. 그러면 VR이 걸려있는 콘텐츠들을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네. 뭐 특정적인 거, 영어로 되어 있는 콘텐츠, 중문으로 되어 있는 콘텐츠 검색이 다 가능합니다. 네. 이상입니다.